콜라겐을 뭔가 피부에다가 붙여갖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서 콜라겐이 흡수가 될 것 같잖아요.
네.
흡수 안 됩니다. 분자량이 크면 피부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음.
그 돼지 껍데기에 있는 콜라겐은 아주 큰 분자량을 가지고 있어서 통과가 안 됩니다. 그래서 1시간이고 10시간이 붙여도 효과가 없어요.
어. 음.
그런데 반은 맞다고 제가 또 했죠. 이렇게 팩을 하면 젤라틴 팩이 되거든요. 이 젤라틴 팩은 밀봉 효과가 있어요.
어.
팩 자체에 대한 효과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하고 나면 피부는 좀 부들부들하고 좋아지죠. 갈아가지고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거 너무 힘들고요.
그쵸.
그냥 팩 하나 사셔서 하나 붙이시면 됩니다.
껍데기는 그냥 이렇게 <laughs> 구워가지고 이건 <laughs> 그 거꾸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쵸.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네.
뭔가 이렇게
근데 그 거꾸리를 한 24시간 중에 12시간 정도 하면 <laughs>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혈액순환을 우리가 도울 때 원래 하지에서부터 이제 근육이 힘을 짜줘서 피가 다리에서부터 이 중력을 역류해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잘 안 올라오면 하지정맥류라는 게 생깁니다.
아, 아.
근데 거꾸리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혈액이 한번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죠.
어.
이 순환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런 면에서는 좋을 수 있죠. 하지만 동안의 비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아까 보셨던 영상 중에 우리 괄사 마사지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
음.
솔직히 얘기해서 밑자야 본전. 효과도 사실 엄청 두드러지진 않아요.
음.
해서 마이너스 될 건 별로 없다. 뭐 임파선 부었다, 뭐 이런 얘기 들어봤죠.
네네네. 네네.
그 임파선이 영어로 하면 림프예요.
<laughs> 또 영어?
네. 그 림프도 피처럼 우리 몸을 돌아요.
음.
보이지 않는 아주 얇은 관을 통해서 돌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면역에 중요합니다. 그런데 평소에 여기가 순환이 잘 안 되면 여기가 조금 부어있고 두툼한 느낌이 좀 생깁니다.
네네네.
그런데 그 괄사를 해주면 조금 풀립니다.
음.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이거를 너무 열심히 해서 막
멍들어가지고.
멍이 들 정도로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어요.
멍은 안 돼요. 멍이 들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집니다.
아, 과유불급. 여기서는, 그죠?
제일 중요한 거는 해가 되지 않는 거. 페이스 요가 있었죠?
네.
페이스 요가. 근육을 이렇게 막 움직여서 근육의 긴장감을 주는 이런 요가인데, 이런 것들은 꽤 괜찮습니다. 근긴장도라는 게 있어요.
네.
근긴장도. 얼굴 근육도 생각보다 튼튼한 사람이 있고 얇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근데 튼튼한 사람들이 잘 안 처져.
음.
얼굴에 볼륨감도 잘 만들고.
오. 네네네.
그러니까 근육이 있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페이스 요가도 시간 날 때 이렇게 해보세요.
음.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좋은 정보가 오늘 너무 많이 얻었는데요.
콜라겐, 돼지 콜라겐 200에 양보하세요.
콜라겐, 돼지 콜라겐, 200에 양보하고. 그래도 영양제는 괜찮은 거죠? 영양제 콜라겐.
그럼요. 네, 네.
그건 끝까지 먹는 걸로. 네.
네, 그럼요.